저희 마을에는 전통을 이어가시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특별한 분이 계십니다. 설 명절이라고 하면 빠질 수 없는 유일한 걸 만드시는 분이시거든요. 전국에서 유일무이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분의 열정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요리사님, 영양으로 와주세요.
경상북도 영양군으로 출발합니다. 궂은 날씨가 출장을 방해할 순 없겠죠?
어, 오늘따라 눈이 많이 온다. 와, 여기 영양이라고 가로등도 고추가 있네. <laughs> 아.
요리사님, 이쪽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복장이 좀 특이하신데요?
네, 저희 오늘 윷놀이 대회가 있어서 분위기 좀 띄운다고 먼저 와 있었어요.
아니, 오늘 윷놀이 대회도 있어요?
어.
네, 지금 셰프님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빨리 분위기 띄워야 되니까 빨리 같이 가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네.
오.
자, 기대되시죠?
어.
<laughs> 어찌나 신이 나던지 흥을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저 프라이팬이 저렇게 징이 됐네요.
오늘 윷놀이 대회 잘하세요.
예, 맞습니다. 어, 명절 분위기 제대로 즐겼습니다.
와, 이장님, 오늘은 진짜 잔칫날이네요. 와.
아, 예. 저희 동네에서는 매년 그 윷놀이 대회를 거, 거창하게 시작하고 지금 대회 나갈 준비한다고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어, 서로 대결하는 거예요?
어머.
예, 그렇습니다.
와.
설날 빠질 수 없는 윷놀이. 어릴 적에는 여러 명이 모이면 꼭 윷을 꺼내곤 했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많이 사라진 풍경이 됐지만 이 마을에서 이렇게 전통을 이어갈 수 있던 건 특별한 윷가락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 이 유치 우리 마을에서 만든 전통 유치입니다.
예. 우와, 만져봐도 될까요?
예, 그렇게 하세요.
독특하게 생겼는데요?
오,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게 제작한 나무가 있나 봐요?
예, 쌀이나무라고.
아, 아 이런 윷은 저도 처음 봐요.
아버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아니, 이걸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예.
이거 어떻게 만드셨어요, 이거를?
그걸 내가 이따가 공정이 많아요.
예.
내가 알려줄 테니까 가보자고.
예. 오, 그래요?
과연 전통 윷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그 첫 번째 과정은 여기 산꼭대기에 있습니다.
오, 와, 여기 있는 거 맞아요?
<gasps> 어머.
아버님, 어디까지 가요?
이거 고로쇠 수액
여기, 여기,
어, 이거예요!
채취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이건?
여기, 그, 어, 그, 그, 어, 이거, 어, 전부 싸요.
어, 이거! 드디어 왔다! 어, 아, 여기다 몰려있네요, 신기하게.
예.
드디어 쌀이나무를 찾았습니다.
와, 이게 쌀이나무예요? 아, 아버님, 아, 추워, 추워, 추워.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어, 아니, 아니, 어.
어, 제가 눈을 맞거나 말거나 재료부터 챙기시는데요. 겨울 쌀이나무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맘때 채취해야 한답니다.
자, 어.
아. 그래서 이 궂은 날씨에도 가시는군요.
아버님, 근데 보통 이 박달나무로 많이 만들지 않았었나요?
박달나무는 만약에 일 위 같으면 이건 십이야. 그만큼 그, 그 단단하고 아주 그 소리가 좋고 옛날부터 유터 만드는 것은 제일 좋은 것, 것이 쌀나무란 말이야.
아, 단단하고. 쌀나무. 아,
오.
그래, 최고 유터예요.
품질 일 등급, 이게 일 등급.
사십 년을 한결같이 올랐던 설산, 이렇게 곧게 뻗은 쌀이나무를 보면 가슴이 뛰신답니다.
이거 한번 빼봐. 이거 한번 빼봐. 이거.
아, 크다. 어, 아, 나, 나, 아버님, 들지 마세요.
<laughs>
어, 따!
어, 이렇게, 어.
어, 아버님, 잠깐만.
아 이게 일부러 하시는 건 아닌데.
일이 아니네.
아, <laughs> 맞습니다.
아버님, 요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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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 아버님, 저 양말까지 다 젖었어요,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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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넘어간다!
고된 방식은 전통을 향한 고집입니다.
어.
아이, 잘한다. 멋지게 한다.
아, 잘하고 있나요, 아버님?
아이고, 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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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게 한다.
넘어간다! 아, 아, 아.
저도 함께 도울 수 있어서 뿌듯했는데요.
됐나요, 아버님? 오, 오, 아버님, 여기가 작업장이에요? 오.
만들기는 지금부터 시작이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쌀이나무를 찌는 겁니다.
아버님, 이건 지금 뭐 삶는 거예요?
쪄뿌려야 벌거지가 안 먹어.
예. 여기 손 많이 가네요, 이게. 벌레가 있으면 또 안 되나 봐요, 아버님.
어, 벌, 벌, 벌레를 안, 먹, 안 먹더라. 조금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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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그.
자, 이렇게 하면요, 소독도 되고 더욱 단단해져서 쉽게 흠집이 나지 않는답니다. 또 쪄낸 나무는 한번 식힌 뒤에 반으로 쪼개 윷가락 형태를 잡아주는데요.
음.
요게, 요게, 쪽에 뭐가.
네, 이쪽.
예.
근데 이게 나무가
음.
이쪽 아버님.
단단해서
자, 잘한다.
<laughs> 제가요, 칼로 하는 거 다 잘해요.
<laughs>
오.
주변에 흔하게 볼 수 있는 공장에서 생산된 윷과는 생김새가 다르죠. 오랜 연구 끝에 찾은 윷놀이에 최적화된 모양이랍니다.
까만 게 있다. 검정 붙었어. 이걸 닦아.
그런데 주방에서만 보던 <laughs> 철수세미가 여기 있더라고요.
와, 이거 좋은데요, 아버님?
이건 익숙하시잖아요.
네. 야, 수세미가 이렇게 염두가 되는구나.
예, 그렇죠.
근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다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내가 해보니까, 혼자 해보니까 이게 되더라고. 내가 몇 년째 한 사십 년 정도 할 때 쭉 했어.
네.
실패도 하고, 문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옛날에 해놓은 유틀, 안동도 가가지고 유태는 걸, 그 다음에 예안 있는 걸 전부 다 많이 구해봤어요, 유틀. 한, 한 이십 년 하다가 그 실패하고, 지금 한 이십 년 전부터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토탈 사십 년 동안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사십 년 동안 했어요. 예.
와, 아버님, 무슨 옛날 서적들이 이렇게 많아요?
야, 이거 도서관이네요. 어?
예, 사십 년 동안 오직 윷만 보며 걸어온 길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는데요.
다 관련 서적이에요?
이거 뭐,
이천일 년에는 특허도 받으셨답니다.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아, 그러세요?
와, 아버님, 여기 특허도 있으세요?
예, 이거 발명특허 받았어요.
어, 아버님이요?
예.
이거에서 돈 좀 좀 많이 버셨어요?
에이, 돈 안 돼. 이거 그냥 취미로 하는 거지. 돈 되려고 하는 건 아니야.
예.
딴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도 많이 배워서 우리나라에 그 참 전통 유치 사라지지 않고 민속놀이가 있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런 마음으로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일자 이 칠해가 일자 콩기름을 수영을 칠해가지고 나면 이렇게 나중에 색깔이 이렇게 변한다고 이렇게.
온 정성을 쏟는 일입니다. 아, 콩기름 하면 색깔이 이렇게 변해져요?
음, 예, 변하기.
안쪽은 밝고 바깥면은 진한 색이라서요. 특별한 표시가 없어도 앞뒤 구분되는 게 특징인데요. 일주일을 꼬박 진심을 다해야 전통 쌀이나무 윷이 완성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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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확실히 윷 던지는 재미가 다르더라고요. 대다. 어머니, 와, 이게 진짜 확실히 다릅니다. 이 전통 윷이.
예, 예,
쌀이 윷은 소리가 명쾌하고 이 손뼉 소리하고 같이 잘 어울려요.
음.
옛날에는요, 이 딸이 결혼하면은 이 윷을 시어머니 선물로 해가지고 갔어요.
그래요?
한도 술을 놔가지고 시어머니 그거 놀이개를 가져갔어요.
아버님, 이렇게 고생 많이 하시는데 뭐 드시고 싶은 요리 있으세요?
예. 우리 뭐 다 좋지. 안 그래도 뭐 우리 한 오십 명 돼요. 많아.
아버님, 저, 저 혼자 왔는데. <laughs> 이게 뭐, 몇, 몇 명이라고요?
한 오십 명 돼요. <laughs>
예, 특명을 받고 특산물을 찾아 의성에 왔습니다. 이곳에선 무엇이 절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어, 아니 여기가 지금 뭐 키우는 곳이에요?
예. 메기요, 메기.
여기가 메기.
예, 민물 메기 키우는 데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 농같이 생겼는데요, 여기가?
예. 여기는 수조를 키우는 게 아니라 흙에서 키우는 메기예요.
예.
물에 들어가셔야 되니까 요, 요 장화부터 먼저 신으십시오.
예.
아이고, 오늘 눈밭에 뭐 물속에 뭐 네, 맞습니다.
아니 이 지금 한겨울철에도 물에 들어간다고요?
그렇죠.
고생하시네요.
겨울에 왜 오셨어요? <laughs> 겨울에 오셨으니까 들어가야지, 물에.
아, 왜 이렇게 겁을 주고 계세요? 큰일 났네 이거. 아.
아, 우리 셰프님 손 많이 가신데.
제 캐릭터가 또 그렇습니다.
오늘 모든 게 쉽지 않지만 어, 여기서 포기하면 내 고향 요리사가 아니죠.
아.
바닥에 깔아둔 그물을 올리는 작업부터 시작했는데요.
오.
우와!
자, 팔딱팔딱 싱싱한 메기 보이시나요?
야, 많구나.
대박 대박.
어이구.
지금 몇 마리나 되죠 이게?
어머나.
여기 한 일 톤 정도 되거든요.
일 톤?
예.
우와! 다리를 엄청 쳐댄다.
물속에서 받는 메기 안 봐요, 메기 안 봐.
와!
멋지죠?
<laughs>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laughs> 야, 이게 바로 의성 황토 메기입니다. 와, 실한 거 봐라. 와. 제가 알던 그 메기보다 색깔이 조금 옅해요, 이게 좀.
그렇죠. 의성 서부 쪽이 황토 지질로 돼 있어요.
예.
그 쌀도 굉장히 맛있고 여기 있는 땅에다가 물을 담수하면 황토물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자라는 메기들 색깔이 이렇게 누른빛을 띠어요.
아.
황토 자체는 미네랄 성분도 많고
오.
네.
특히 또 황토가 부유를 하면서 메기 쪽에 있는 아가미에 있는 찌꺼기를 다 빼줘요. 싼 옷이기 때문에 냄새도 안 나고.
오늘 출하할 메기 양은 무려 이백 킬로그램. 제가 해야 할 일은요?
밑에서 고기를 떠주세요.
아, 제가요?
예.
알겠습니다.
어라짜, 아, 아짜, 아,
<laughs> 야.
물속에서 메기를 뜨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어라짜, 아,
게다가 이백 킬로그램.
예, 무게도 엄청나고 계속 움직여서 그런지 천하장사와 씨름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으라짜, 으라짜, 아, 아, 메기가 너무 힘이 세.
어.
어, 허리 좀 뻐근했겠는데요?
떠내고 또 떠내고 지쳐가려던 그 순간
끝났다!
어.
끝났다!
근데 요리하기 전에 지치겠는데.
오늘 출하량을 모두 채웠습니다. 이 정도면 일당 받을 수 있겠죠? 고생한 만큼 넉넉하게 챙겨주셨는데요.
어우. 야, 많이 주셨네요.
자, 이거 가져가셔가지고 어르신들 맛있게 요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이... 오, 오, 이거 엄청난데요, 무게가?
무겁죠?
오. 싱싱한 황토메기 가지고 갑니다! 오늘은 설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메기뿐 아니라 제철 재료까지 푸짐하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
첫 번째 출장 요리는요, 이번 설맞이해서 메기 떡만둣국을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네. 와, 근데 재료가 엄청나네요.
예, 어제 <laughs> 오십 명이 하셨잖아요.
어, 맞아요.
제가 오십 인분 약속 지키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네.
우선 손질한 무와 메기를 끓는 물에 넣어주고요.
근데 메기 잡내는 어떻게 잡아요?
아, 잡내요.
네.
잡내는 이 고춧가루하고 고추장, 또 영양을 왔으니까 영양에 유명한 이 고춧가루하고 고추장 가지고요, 잡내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
이번에는 만두를 만들 건데요. 새우와 메기를 잘게 다져줍니다. 자, 이제는 말 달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어, 진짜요?
저도 준비됐습니다.
어, 그래요? 아, 해볼게요.
아.
아, 풍물패. <laughs>
특별 연주 시작합니다.
아, 꽹과리 장단에 맞춰서.
어, 호흡이 잘 맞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어... 자, 음식은 손맛이죠? 정성으로 버무려 주시고요.
반달로
쏙 끝자락을 이렇게 가장자리를 똑 붙이면 됩니다. 똑.
근데 이거 언제 다 빚어요?
자, 마을 부녀회와 힘을 합쳐서요, 오십 인분이 드실 만큼 넉넉하게 만두를 빚었습니다.
아.
메기 매운탕에는 마지막으로 떡을 넣는데요. 여기에 찐만두까지 올려주면 얼큰한 설날 별미 완성입니다.
아, 이번에는요, 제가 메기 가지고 탕수육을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어, 메기가 탕수육이 돼요?
네, 이 메기살이요, 탱탱하고 쫀득하기 때문에요, 튀겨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아, 네.
오.
메기는 튀김옷을 잘 입힌 뒤 백팔십 도로 가열한 기름에 두 번 튀겨 바삭함을 살려주고요. 탕수육 소스예요. 파인애플, 딸기, 오렌지 뭐 그런 과일류를 넣어주시면요, 향긋하고 달콤새콤한 소스가 되거든요. 풍미 가득한 과일 소스를 올린 메기 탕수육 어때요?
아, 맛있겠다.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자, 준비 다 됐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고, 확인했습니다.
자, 예.
야, 이거 무슨 잔치인데요, 진짜. <laughs> 마을 잔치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요.
야.
제가 만두를 빚었어요. 어, 떡만두국도 만들고요. 또 이렇게 탕수육도 만들고 했어요.
우와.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맛있게 드시고 앞으로도 전통 잘 지켜주세요.
맛있어. 맛입니다.
끝내준다, 끝내줘.
맛있어요?
야, 맛있지.
어?
삼십만 처음이야.
그래요?
아이고, 야, 뭐 따봉이다, 따봉.
아유.
<laughs>
메기 가지고 탕수육도 했어요. 어, 탕수육도 맛있게 드세요.
예, 꿀맛 같아.
예.
꿀맛 같아, 꿀맛 같아.
예. 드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너무너무 맛있어요. 고맙습니다. 올해 보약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최고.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어깨 만드릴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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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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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아버님, 어, 앞으로 계획 같은 게 있으세요?
앞으로 후계자가 많이 와서 전통을 이어주면 고맙겠습니다.
어.
응원해 드릴게요.
요 와, 와가 하라고.
<laughs> 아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